어, 이천 년대에 나왔을 것 같은, 네, 포르멜 원, 포뮬러 원, 네, 뭐 어쨌든 이런 카메라인데요. 네, 재밌게
이렇게 생겼죠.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면 씨알 일일삼에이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이거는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고, 네,
이쪽이 플러스니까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뚜껑 닫고,
자, 파워 버튼 누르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준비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평소 이 플래시 모드는 오토예요. 오토는 뭐냐면 어두울 때 알아서 자동으로 켜진다는 거. 플래시가. 자, 이렇게 이쪽 보시고 옆에 초록색 램프가 들어오죠.
뷰파인더
네, 이걸 이렇게 살짝만 올려놨을 때 반셔터로 초점을 잡고 이렇게 촬영을 꼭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드 버튼 설명을 해드리면 한 번 누르면 적목 금지, 인물 찍을 때 눈이 안 빨개지는 거, 그 다음에 플래시를 항상 켜는 거, 그 다음에 플래시 끄는 거 항상, 그 다음에 밤에 찍을 때 플래시 터트리는 거, 밤에 인물 찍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연사 기능이에요. 이렇게 눌러주면
셔터를 계속 누르고
셔터에 손을 올려놓으면 계속 찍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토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한번,
네, 디폴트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셀프 타이머인데 셀프 타이머 버튼을 한번 눌렀다 떼면 불이 켜져요. 그래서 이게 십 초 후에 깜빡이면서 찍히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깜빡이다가
찍히다.
그 다음에
기본 그 뭐지? 이 zoom, 이게 이 렌즈는 삼오에서 칠십, 그래서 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칠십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네,
당겨서 찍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필름
강제 감기 버튼인데 이따가 한번 써볼게요. 자, 필름 넣는 법. 필름은 이제 뚜껑을 이렇게 필름실을 열고
<clears throat> 필름이 잠시만요. 필름을 자, 이렇게 필름이 보통 이렇게 생겼죠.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해서 집어넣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필름을 빼서 여기까지만 살짝 올려놓으세요. 올려, 얹어 놓으세요.
됐죠? 어렵지 않죠? 이게 네, 이런 상태에서 뚜껑을 닫으면 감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서 일이 돼요. 그럼 이제 첫 장이 준비가 됐다. 그래서 첫 장을 찍으면 두 번째 장 이렇게 넘어가겠죠.
이렇게. 네. 이게 끝입니다. 네, 이 카메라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름 에이에프가 돼요. 그러니까 초점을 어, 자동으로 포커스를 자동으로 이 카메라가 알아서 찍는다는, 맞춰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정도 떼 피사체와의 거리를 두시고
가볍게 이렇게 눌러서 촬영을 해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열심히 찍으면
이 카메라는 아마 서른여섯 장, 서른일곱 장, 서른여덟 장 정도 되면 자동으로 필름을 되감아요. 다 찍었으니까 필름을 다시 이 통 안에 집어넣어서 얘를 이제 맡기면 되겠죠. 네, 그런 과정인데 이, 여기 보시면 이제 강제 필름 감는 이모티콘 뭐야, 뭐야, 예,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쭉 눌러주시면 카메라가 꺼진 상태에서 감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얘는 어떨 때 쓰냐면 뭐 필름을 내가 빨리 현상하고 싶다 그럴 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소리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네, 필름실을 다시 열어보면 필름이 다시 감겨 있겠죠.
소리가 끝났죠. 그러면 필름
네. 그런 다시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네.
이걸 넣을 때는 약간
이제 십오 도 방향으로 밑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필름 빼서 넣고
뚜껑만 닫아주시면, 닫아주고 나서 카운터에 일이 뜨는 걸 확인하시면 돼요. 만약에 일이 안 뜨고 영이 뜬다 그러면 필름 위치를 조금 더 밀어주시고 네, 열어서 다시 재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법이니까 잘 한번 써보세요.
간단한 사용법.